자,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그래프, 즉 3차 함수와 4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문제 2번부터 바로 출발을 할 거고요. 늘 얘기하지만 그래프를 그릴 때는 원칙적으로는 증감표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그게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증감표를 작성 안 하고 막바로 그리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미분을 쳐야겠죠. 증감표를 작성하지 않고 그릴게요. 자, 미분을 치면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니까 3으로 묶으면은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됐고요. 그럼 0이 되게 하는 x값은 마이너스 1과 3 두 개가 나오는데 막바로 좌표축 설정하고 y축도 설정을 하고요. 자, 마이너스 1일 때 뭘 갖겠어요? 마이너스 1일 때 극대를 가질 거예요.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3 플러스 9 플러스 5 이렇게 되니까 14, 10, 10 나오는구나. 자, 10 여기다 점을 찍고 뭐라고 판단하면 돼? 이거 극대 자리잖아. 극대 자리. 올라가 내려가 자리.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양수인 거 보니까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 이렇게 나올 거야. 그래서 자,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 10을 갖는다라고 하면 되고, 자, 3일 때 구해보자. 3일 때는 함수값이 어떻게 되는지 3 대입하면은 이제 마이너스 22 나오나? 마이너스 22 나올 거야. 그래서 요 지점인데 요 지점에 점을 찍고 내려가 올라가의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늘 얘기하지만 y절편은 꼭 찍으셔야 돼요. y절편 뭐래요? 찍고, 그래서 슉 해서 슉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됐죠? 야, 근데 다 그리는 게 아니야. 이런. 아, 요 구간만 그리래. 요 구간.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을 때만 그리랍니다. 자, 마이너스 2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대입을 해볼까요? 일단 함수값을 점을 찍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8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 나오고요. 플러스 18 나오고요. 플러스 5 나온다. 그러면은 이거 얼마야? 23에다가 11에다가 3 나와? 마이너스 2일 때 3 나온대. 마이너스 2일 때 3. 여기 한 요 정도에 찍으면 되겠다. 여기가 마이너스 3, 아, 마이너스 3이 아니라 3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네. 그 다음 마찬가지로 4일 때의 값, 4일 때의 값 64, 16, 48, 마이너스 36, 플러스 5. 자, 계산하면 마이너스 31, 마이너스 79, 15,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인가 봐. 여기 뭐 4 여기다 찍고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 여기. 자, 그래서 우리가 그려야 될 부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려야 되냐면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쭉 와서 여기까지만 그리는 거야. 됐지? 자, 그래놓고 보니까 뭐가 제일 위에 있니? 아, 얘가 제일 위에 있네. 제일 밑에 있네. 최대값, 최소값. 됐어요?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4차로. 자, 역시 미분을 칩니다. 어우, 그나마 좀 다행이다. 마이너스 12x로 묶이네. 그건 뭐야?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그러면 0이 되게 하는 x값이 지금 얘를 보면은 조금 신기하네. 아, 완전 최고식이 떴네. 그럼 몇 개야? x는 0일 때하고 그 다음에 1일 때 이렇게 두 개에서 지금 미분계수가 0인 상황이거든? 그러면 얘도 막바로 그래프를 그려라. 즉 x가 0일 때 뭔진 몰라. x가 0일 때 대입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1이 나온대. 요 지점이야. 그 다음에 x가 1일 때, 1일 때니까 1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3 플러스 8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7 됐고 마이너스 1 돼? 잠깐만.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어디야? 이게 뭐였지? 1이었니? 아, 마이너스 1이었지. 여기도 마이너스 1이라고? 말이 안 되는데? 나 뭐 당황했니 지금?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0. 아, 마이너스 2지? 이상하더라 어쩐지. 자, 1일 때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대요. 됐죠? 자, 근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도대체? 아, 자, 봐봐. 4차 함수 하기 전에 3차 함수부터 설명을 할게. 3차 함수는 모양이 두 가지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라는 가정하에 얘기를 해보면은 자, 이 모양 아니면 이 모양이야. 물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면 이 모양 아니면 이 모양이야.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 녀석의 특징, 왼쪽 녀석하고 오른쪽 녀석의 특징이 똑같아. 우리는 미분 쳐서 그릴 텐데 얘 미분 치면은 2차식 나오지. 그게 0이 되게 하는 x값이 몇 개 나와야 돼? 이 모양도 두 개, 이 모양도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고. 즉 얘를 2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했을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와야 요 모양을 갖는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를 고급지게 판별식으로 표현하면 요 녀석의 판별식이 0보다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알겠어요? 0보다 크게 되면 무조건 이 모양이다. 자, 그러면 얘는 뭡니까? 얘는 역시 마찬가지로 미분을 쳐서 0이 되게 하는 x값이 얘가 아니면 돼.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안 나오면 돼. 그 말은 중근이거나 혹은 허근을 가지면 된다. 그래서 얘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됐잖아. 얘는 어떻게 표현해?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도대체 4차는 뭐냐? 자리가 나올래나? 응. 자, 4차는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자, 모양은 크게 얘도 두 가지야.
W가 하나 있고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라면 그 다음에 U자가 하나 있는데 편의상 U자라고 한 거야. 여기서 나는 꿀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꿀렁 이렇게 하고 가는 지점이 있고 혹은 이 오른쪽에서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꿀렁해서 올라가는 지점. 마찬가지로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면 이렇게 M자 형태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꿀렁이가 여기에 있을지 여기서 한번 꿀렁할지 여기서 한번 꿀렁할지 잘 몰라. 알겠지? 그래서 이 두 개를 어떻게 판단을 하게 되냐면 얘는 미분 쳤을 때 0이 되게 하는 녀석이 총 3개가 나옵니다. 즉 f'x가 0이 되게 하는 녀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나와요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 자, 그러면 얘는 어때? 얘는 이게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아니다? 뭐 not으로 표현할까? not 세 실근. 그럼 뭐 중근 하나, 실근 하나 뭐 이런 케이스 혹은 실근 하나, 허근 두 개 이런 케이스들이 요 해당 사항에 되더라. 됐죠? 자, 그 다음에 내가 꿀렁꿀렁 했잖아. 이 꿀렁. 이 꿀렁점이 뭐냐면은 미분 쳤을 때 제곱이 되게 하는 그 x값, 요 녀석이야. 완전 제곱식이 0이 되게 하는 x값을 우리가 꿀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자, 그게 아닌 0에서는 무슨 모양이니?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야. 그러면 이 모양이 돼야 하거나 이 모양이 돼야 되는데 중근 하나, 그 다음 실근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요 모양이다라고 판단이 될 거고, 그 다음 이 모양 중에서 0이 되게 하는 녀석 요 모양일 텐데 이 녀석은 혼자 있을 때 제곱식이 0이 되게 하는 녀석이 아니라 요 녀석짜리예요. 요 녀석. 요렇게 찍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뭐라 그랬어요? 꿀렁점이에요. 꿀렁점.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 꿀렁. 그래서 연결을 하면 쓱 올라왔다가 내려가면서 꿀렁 한번 하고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알겠죠? 그래서 얘는 뭘 찾는 거였냐? 0에서 2까지만 그리라고 돼 있으니까 0은 여기였고 요 점이네. 2는 여기였네. 그럼 우리가 실질적으로 그려야 되는 부분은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꿀렁 한번 하고 여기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다. 됐죠? 그래서 최대값은 x가 0일 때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1일 것이고 최소값은 x가 2일 때의 값이니까 화이팅 하시고요. 자, 3번 문제 볼게요. 3번 문제. 자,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을 때 fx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35다 라고 돼 있어요. 3차 함수고요. 일단 모양이 방금 했듯이 이거인지 이거인지 판단을 먼저 해봐야 돼. 즉 미분 쳤을 때 f'x가 6x제곱 마이너스 12x 이렇게 되니까 0이 되게 하는 x값은 두 개가 나온다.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럼 당연히 이 모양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하시면 돼요? 그리시면 되겠죠. 자, 그리시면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만 우리가 그려야 되긴 하는데, 자, 0 이렇게 써놓고, 자, x가 0일 때의 값, x가 0일 때 a래. A를 아나? 모르잖아. 아, 대충 찍어. 아, 여기라고 하자. 너 a 해라, 그냥. 자, a라고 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그래프 상황은 어떤 상황? 올라갔다 내려가는 상황. 알겠죠? 여기가 0이고요. 여기가 2란 소리예요. 그러면 2를 그려볼게요. 2. 자, 2일 때의 x값은, y값은, 자, 16 마이너스 24 플러스 a. A 마이너스 8? 얘보다 밑에겠지 뭐. 여기 찍어죠. 여기 a 마이너스 8이다. 그래, 너 a 마이너스 8 해라. 자, 그래서 모양은 내려갔다 올라가는 극소값 자리겠죠. 그 다음에 y절편은 a라고 이미 찍혀 있으니까 이렇게 그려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려질 수 있다. 근데 우리가 이게 다 그리는 게 아니잖아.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만 그리래. 그럼 2는, 아, 2, thank you다. 야, 그나마 thank you다. 자, 마이너스 2는 어딘지 몰라. 아이씨, 모르네. 자, 마이너스 2는 뭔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다 또 대입해서 함수값을 찾아보자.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4, 6에 24 플러스 a니까, 자, a 마이너스 40이야. 뭐 이렇게 커? A 마이너스 40이래. 그럼 어디 찍어야 돼? 이거보다 한참 밑에 찍어야 되네. 요쯤 찍을까? A 마이너스 40. 오, 따 이거 뭐 이렇게 밑에 있대? 자, 그래서 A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40이었잖아, 이거. 4도 아니지, 40이었지. 그럼 모양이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겠네. 됐지. 문제에서 또 뭐 알려줬니? 제일 밑에 있는 게 마이너스 35래. 제일 밑에 있는 얘가 마이너스 35래. A는 5야. 끝났나? 끝났네. 알겠지? 끝이지? 응. 자, 계속해서 4번 문제 볼게요. 아, 4번 문제는 야, 너무 대표유형이라서 뭐 너무 많이 푼 것 같은데 이 문제는. 자, 지금 2차 함수 안에 직사각형을 하나 내접하게 그려놨고 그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다. 자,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려면 당연히 A, B, C, D라고 하는 네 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겠네. 아무것도 안 알려줬어, 젠장. 그지? 아무것도 안 알려줄 때는 웬만하면 원점에 가까운 오른쪽의 녀석의 x좌표를 t라고 설정을 해라. 그러면 웬만하면 다 풀린다. 얘를 t, 0이라고 표현을 해보자. 그리고 나서 나머지 세 점도 다 t로 표현을 해보자. D점은 어떻게 되겠어요? t, 12 마이너스 t제곱.
그 다음에 A점은, 아이고, B점부터 할게. B점은 당연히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요 녀석은 마이너스 t, 0이다 라고 표현이 될 거고, 이 녀석도 역시 자, 마이너스 t, 12 마이너스 t 제곱이다 라고 표현이 될 겁니다. 자, 이게 뭐 미분에서 나오던 뭐 지수로그 함수에서 나오던 뭐 삼각함수에서 나오던 그냥 다 설정이 안 돼 있으면 하나 설정해서 다 t로 표현하면 다 풀려. 진짜야. 자, 어쨌거나 우리는 지금 내신 대비하고 있는 거니까. 자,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가로의 길이하고 세로의 길이 곱해야 직사각형의 넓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로의 길이는 얼마예요? 요 길이 2t겠네요. st라고 할게요, 넓이를. 자, 2t라고 놓고요. 세로의 길이는 그냥 y좌표지. 요 녀석의 y좌표 12-t제곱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2t 세제곱 플러스 24t라고 표현이 될 겁니다. 자, ST 3차식의 최대값 문제예요. 3차식의 최대값 문제예요. 같은 말 3차 함수의 최대값 문제예요. 그럼 구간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구간은 t값을 우리가 어떻게 설정했냐면 t는 야, 인간적으로 0보다 큰 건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보단 작겠지. 이게 뭔데? 이게 0이 되게 하는 x값일 거 아니야. 그럼 뭐야? 2루트 3이야? 뭐 2루트 3보다 작겠지. 됐어? 그럼 이 녀석의 최대값, 3차식의 최대값, 3차 함수의 최대값 어떻게 구해? 그래프 그려야 알지. 미분 쳐야겠네. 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또 미분을 쳤어요. 마이너스 6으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4가 되니까 0이 되게 하는 t값은 두 개가 있어요. 마이너스 2와 2. 됐죠? 뭐 여기까지 됐고요. 뭐 이렇게 하자 그러면 모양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음수잖아. 오랜만에 등장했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가는 모양이네. 근데 여기가 지금 뭐냐면 여기에 t값이 마이너스 2야. 여기에 t값이 2야. 우리가 그려야 될 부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려야 되냐면 여길 0이라고 치고 2루트 3 뭐 대충 뭐 여기 있다고 쳐. 그러면 어떻게 그려야 돼? 여기 구멍 뚫어서부터 이렇게 쭉 와서 여기 구멍까지. 그럼 누가 최대야? t가 2일 때가 제일 위에 있잖아. 그치? 그럼 2를 여기다 그냥 때려 박어. 박으면 얼마 나오니? 4 곱하기 2, 4, 8, 32 라고 해서 최대값은 32다 라고 설정하시면 되겠죠. 알겠죠? 자, 마지막 5번 문제입니다. 5번 문제. 아, 5번 문제. 자, 그렸어요. 힘들었어요. 자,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 농구장의 부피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자, 그래서 이거 하기 전에 참 이거 혹시 알고 있나? 자, 구의 겉넓이하고 이 공식 알고 있니? 구의 겉넓이, 그 다음에 구의 부피.
아, 이거 모르는 애들이 은근히 많더라고. 그래서 겉넓이는 어떻게 되냐면은 반지름이 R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표현되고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냥 일단은 얘는 무조건 외워야 돼, 일단. 이건 뭐 외워야지 뭐 어떡해. 그치? 근데 이거 미분치면 이거 나온다? 신기하네. 자, 어쨌거나 그리고 내가 R을, 니네는 R이라고 배우잖아. 나는 R이라고 배운 세대야. 그래서 그냥 R이라고 쓸게. 자, 구의 겉넓이하고 부피를 알려줬는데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래요. 원기둥의 부피야. 최대일 때 농구장의 부피를 구하여라. 자, 원기둥의 부피는 설마 이거는 알겠지. 파이 R 제곱 H 이렇게 되겠지. 이 녀석의 최대값을 구하래, 일단. 그러면 자, 아, 그렇구나. H가 45-R로 표현이 가능하구나. 순간 쫄았다. 두 문자에 관한 최대값을 내가 어떻게 구해? 구할 수는 있겠지. 하지만 자, 한 문자에 관한 최대값, 최소값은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이야 파이 r 제곱에 45 마이너스 r 제곱 r이지. r의 최대값을 먼저 구해보자. 자, 그러면 정리하면 자, 마이너스 파이 r 세제곱 나오고요. 플러스 45 파이 r 제곱 나옵니다. 자, 3차식의 최대값, 3차 함수의 최대값 같은 말이기 때문에 일단 얘를 뭐 부피라고 한다면 VR이라고 표현하자. 얘 미분 쳤어요. 미분 치면 마이너스 3 파이 r 제곱에 플러스 90 파이 r이다. 됐죠? 그럼 이거 미분 쳤더니 0에 대기하는 r 값이 총 몇 개 나와요? 아이고, 두 개 나와요. 두 개. 됐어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고요. 0에 대기하는 r 값이 두 개 나왔어요. 모양은 이 모양이에요. 여긴 0이고요. 여긴 30이에요. 자, r 값의 범위를 먼저 찾아봐야 돼. R 값은 무진장 커지거나 무진장 작아질 수는 없어. 즉, r 값의 범위는 이 식 때문에 0보다 크고 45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판단이 되겠죠. 그럼 다 그리는 게 아니었네? 여기서부터 쭉 해서 어딘지 모르겠지만 45까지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지. 그러면 그때 최대는 R이 30일 때인데 30일 때가 R이 최대라고 했잖아. 문제를 잘 봐야 돼. 30일 때, 반지름이 30일 때의 농구장의 부피를 구하면 돼. 알겠어? 그러면 농구장이 30일 때의 부피. <laughs> 자, 여기에다가, 이제 니네 몫이야. 여기에다가 파이 r 제곱 h. 아, r 값이 30이야. H는 그럼 15겠네? 이거 15야. 아, 여기도 30 대입해. 아, 파이팅해.